네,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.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입니다. 아, 지금 여섯 시 반 지나고 있는데요. 아, 리플 이천이십오 년에 에이아이 목표가를 얼마로 보고 있는지 궁금했는데 리플은 칠 달러를 보고 있네요. 이야, 근데 아까 우리 어, 저기 오후 방송 때 리플은 사상 최고치가 삼 점 사공 달러, 아, 그리고 저기 에이다는 삼 점 공구 달러 뭐 이렇게 되고 있는데 리플은 칠 달러. 그러니까 오히려 더 목표가가 더, 어, 낮네요. 그죠? 두 배. 이 정도는 돼야죠. 그죠? 지금 영 점 육이 달러, 지금 <laughs> 에이다가 더 비쌉니다. 참 이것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지만, 네, 도지코인은 일 달러, 일 달러. 크, 좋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. 이천이십오 년은 어떤 세상일까요? 내년입니다. 네, 정말 먼 미래처럼 느껴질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바로 내년이에요. 내년의 이맘때 이천이십오 년 삼월, 오늘이 십사 일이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 일은 어떤, 어, 암호화폐의 분위기가 펼쳐져 있을까요? 네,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처럼 맞습니다. 지금보다는 무조건 올라가 있는 건 당연한 거고, 갈수록 금리 인하가 되고, 어, 좀 유동성이 풀리면서, 그 자금 유동성이 풀리면서 더더욱 많이 올라가겠죠. 당연히 네 자릿수는 당연히 <laughs> 되어 있을 거고, 어, 일 점 몇 달러가 될지 이 점 몇 달러가 될지 아니면 삼 점 몇 달러가 될지 아니면 진짜 이 에이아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칠 달러가 돼 있을지 모르는 거죠. 도지코인이 일 달러 돼 있을 수도 있고요. 네, 저는 그런 생각이 들지만 아마 이 암호화폐 영역은 네, 리스크가 굉장히 큰 영역이기 때문에 누구나 들어오고 싶고, 지금 이 순간에도 비트코인 정말 사고 싶어서 야 근데 좀 무서우니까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러나 이 리스크를 껴안는다는 것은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선물 거래면 모를까, 현물 거래에서는 이게 또 뭐 수수료가 따로 나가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그 매수 매도 빼고 뭐 funding fee 같은 그런, 음, 수수료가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뭐 그냥 가만히, 아, 저기 마이너스 이렇게 거래소가 사라지지 않는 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됐다고 하더라도 뭐 그냥 화, 화면 속의 숫자일 뿐이고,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덤덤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라면, 아, 우직하고 무던하게만, 아, 반영이 된다면, 그리고 지금 당장 쓸 돈이 아니라면, 저도, 어, 주식에도, 어, 지금 돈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주식 계좌 안 열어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. 왜냐면 요즘 장이 재미없어서 안 들어간 것도 있지만, 그 거기에도 어느 정도 돈이 들어 있습니다. 금액이 들어가 있지만 저도 신경이 안 쓰인다는 거죠. 네, 그런 돈으로 해, 했을 때 가장 극강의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. 왜냐면 신경이 안 쓰니까 마음대로 해. 마이너스 오십 대든 뭐 육십 대든 칠십 대든 뭐 마음대로 해. 아니면 마이너스 팔십 대든 마음대로 해. 그러나 지금 리플의 사상 최고치가 삼 점 사공이니까 이 삼 점 사공을 벗어났을 때 이제 전 세계의 모든 시세들은 완전히 사라지게 될 텐데, 이제 그때부터는 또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이 되겠죠. 네, 과연 이런 칠 달러가 진짜 이천이십오 년에 유지가 될지 내년도 한번 지켜보시죠. 이건 에이아이가 어, 이렇게 결과를 낸 것이지 뭐 제가 임의로 만든 것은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을 것이고 또 급등도 있을 것이고 순간적인 게릴라성 급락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또 사건들이 또 펼쳐지겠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또 최후에 웃는 우리가 되시, 됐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고요. 또 언제든지 생방송 또 켤 수 있으니까 아, 저는 다시 또 뭐 일 달러 돌파됐다 이러면 여러분 자고 있는 거 새벽에도 깨울, 깨울 겁니다. 저도 새벽에 자다가 일어나서 여러분 이게 무슨 일입니까? 또 올랐습니다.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날이 조만간 있기를 바랍니다. 구독해 두시고 알림 설정까지 딱 해두시면 어, 됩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아까 무슨 댓글 재밌는 댓글이 있던데. 아, 그러니까 누가 사라고 하면 네, 아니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. 천이백만 원, 아, 이 년 전이라서 그래도 좀 아픈 기억이 좀 많이 씻겼을 거라고는 생각이 됩니다만, 아, 아, 아닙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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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어리석습니다. 여러분, 저도 어리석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코인원 감사합니다. 음, 네, 다들 기다린대요. 사기공화국 당하는 사람도 많고 사기치는 개들도 많고 맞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사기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사라지지 않겠죠. 그러나 사기 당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사라질 수 있어요. 왜냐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자, 여러분 화이팅이고요. 리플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아, 도지코인 아까 조금 올랐던데. 도지코인까지 잠깐 보겠습니다. 어, 도지코인이 무려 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했습니다. 왜냐면 도지코인이, 아, 일론 머스크가, 아, 그 테슬라 도지코인 결제 할 거고 하게 될 것이다. 뭐 이런 이야기에서 올랐습니다. 네, 도지코인은 그 맛에 갖고 있는 거예요. 저도 갖고 있는데요. 어, 이 맛에 갖고 있는 겁니다. 네, 일론 머스크가 가만히 있겠습니까? 네, 이 맛에 먹는 겁니다. 이 맛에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도지코인 갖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요.